십오 년이 넘게 기상시간조차 개념이 없던 나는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해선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습관만들기 브이로그를 시작했는데 하루하루 기록하다 보니 벌써 두 달이란 시간이 지났다. 습관을 만드는 데 드는 기간이 육십육 일이라던데 어느 정도의 습관이 만들어졌는지 한번 기록해 볼까 한다. 가장 만들고 싶었던 습관은 규칙적인 생활을 위해서 기상시간을 지키는 것이었다. 두 번째는 아침 루틴을 만들어서 계획적인 하루를 보내는 것이었고, 세 번째는 게으름을 극복하고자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었다. 결론적으로 걷기 운동을 제외하고 기상시간과 아침 루틴은 정말 만들어졌다. 습관이란 건 저절로 몸에 익는 생활 방식이라 초반엔 실패를 자주 했다. 기상시간 같은 경우 취침 시간이 제일 중요한데 새벽 네 시가 넘어야 잠들었던 생활이 너무 오랫동안 몸에 익어서 두세 시에도 진짜 잠이 오지 않았다. 낮에 실외활동도 해보고 밤에 음주로 뻗어도 봤는데 꼭 새벽 네 시가 넘어야 잠이 왔다. 그래서 결국 약의 힘을 빌렸다. 사실 나는 수면약을 십 년 넘게 먹어서 약에 대한 거부감은 없는데 이제 그만 먹고 싶어서 약 없이 노력을 해봤는데 초반에 어쩔 수 없이 약의 힘으로 취침 시간을 고쳤다. 십오 년 넘게 해가 떠야지 잠이 오는 수면 패턴을 내 의지만으로 고쳐온다는 건 매우 힘든 일이었다. 그렇게 삼월달은 종종 약의 힘으로 취침에 들었는데 기상시간이 조금씩 자리 잡히자 사월달은 일주일에 한 번 잡생각 많을 때 빼고는 약 없이도 잠이 온다. 기상시간을 지킴으로써 나는 작은 성취감을 느끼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 예전엔 일어나서 두 시간씩 핸드폰만 보다가 배고프면 일어나서 움직였는데 일어나면 무조건 삼십 분 안에 씻자는 목표를 세우고 나선 일어나서 민기적대는 시간이 엄청 줄었다. 이 쓸데없는 시간을 줄이니 하루가 무척 길어졌다. 지금은 늦어도 아홉 시엔 눈을 떠서 바로 씻으러 간다.
어.
가끔 민기적대고 싶어도 나를 지켜보는 카메라가 나를 움직이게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일어나면 씻는 게 당연한 일이 돼버렸다. 이렇게 씻고 나면 나는 책상에 앉아 스킨케어를 시작한다. 의도하지 않아도 책상에 앉는 환경이 되다 보니 앉은 김에 다이어리를 열고 하루 계획을 짜게 됐고 더 이상 이불이 아닌 책상에서 타로 공부를 한다.
이때부턴 청소를 하고 밥을 먹는다. 남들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하는 모닝 루틴을 나는 비록 아홉 시에 일어나서 시작하지만 오후 시간대에 일하다 보니 집에 오면 새벽 한 시다. 일찍 취침해도 새벽 두 시라서 근무 시간이 바뀌기 전에는 새벽 기상이 무리일 것 같다. 비록 새벽 기상은 아니지만 일어나서 두 시간 넘게 민기적대던 내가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것 같아 지금 나름 만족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밥을 먹고 나면 예전에 내가 기상했던 시간인 낮 한 시가 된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긴다. 밥을 먹은 후 걷는 습관을 만드는 게 처음 잡았던 내 목표였는데 밥 먹고 나면 몸이 늘어져서 한 시간 넘게 민기적된다. 집에서 하는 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밖에 나가는 습관 자체가 쉽게 만들어지지가 않는다. 그렇다고 밖에 나갈 일이 생겨도 걷는 습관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치과 갈 때는 오천 보라도 걸어야지 생각하고 나가도 치료가 끝나면 걷기 싫어서 그냥 바로 집에 와버린다. 왜 걷기가 싫을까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걸어야 할 이유가 없어서 그런 것 같다. 그래도 삼월달은 동생이랑 맛집 찾기 하면서 조금 걸었는데 사월부터는 함께하지 못해서 맛집 가도 혼밥할 자신도 없고 오로지 내 의지만으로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게 조금 힘이 든다. 이게 바로 의욕은 있지만 몸을 움직이기 싫은 심각한 게으름인데 사월 중순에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으면서 의욕조차 없는 무기력에 빠지고 상당히 힘든 시간을 보냈다. 게으름과 무기력은 비슷한 것 같아도 상당히 다르다. 무기력은 온갖 부정적인 감정이 나를 지배하면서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고 그렇게 모든 의욕을 잃어버리게 된다. 벌어도 벌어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가난과 새로운 일을 하기엔 너무 늦어버린 것 같은 나이. 결혼하기엔 더 이상 서로의 마음이 우린 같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나의 미래는 막막하기만 하다. 무기력은 우울증을 데리고 온다. 무기력증이 오면서 우울감이 심하게 왔는데 그래도 내 영상을 구독해주신 분들이 생각나면서 영상을 업로드해야 한다는 무언의 책임감 같은 게 찾아왔다.
그렇게 영상을 다시 만들면서 조금씩 힘을 낼 수 있게 됐다. 말이 또 산으로 갔는데 이유가 없어 걷는 습관을 만들지 못했다면 걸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영상 업로드를 하면 걷는 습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자꾸 다른 영상으로 채우면서 한 주 한 주 계속 미루는 내 모습을 보게 됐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목표로 잡아봤는데 걷기가 아니라 집에서 운동하는 모습만 열심히 찍혔다. 이건 뭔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았다. 내가 하고 싶은 건 집 밖을 나가는 건데 나는 여전히 집 밖을 나가지 않았다. 왜 이렇게 걷는 습관 만드는 것에 집착하는지 혹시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 봐 말해보자면 나는 지금까지 게을러서 다니지 못했던 많은 맛집들과 여행지를 돌아다니고 싶다. 하루빨리 이 게으름과 무기력에서 벗어나 더 이상 여행 유튜버나 캠핑 브이로그를 보고 대리만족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 그래서 다녀왔거든요. <laughs> 걸을 수밖에 없는 일을 하고 왔어요. 이게 저에게 어느 정도의 강압성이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 열심히 사는 분들 보면 동기부여도 많이 된다고 해서 쿠팡 물류센터 알바 다녀왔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네, 기상 습관이나 아침 루틴이 아니라 정말 게으름을 극복하고 싶은 저의 그 발악하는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아, 그리고 습관은 첫 주랑 둘째 주는 많이 힘들었는데 한 달이면 몸에 좀 익숙해지고 두 달이면 정말 만들어지더라고요. 중간에 포기하지 않은 저 자신을 또 칭찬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두 달은 좀 걷는 습관, 운동 습관에 몰두를 해보려고 하고요.
좀 나레이션을 넣어서 만들어 봤는데 제가 목소리가 그닥 좋은 편은 아닌데 이 나레이션 넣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후기를 직접 내 목소리로 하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 봤는데 조금 부끄럽긴 하네요. 녹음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드리고 끝까지 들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